오늘은 어떤 주제 가지고 오셨을까요?
뭐 신년 돼서 돈에 대한 이제 계획들 많이 세우셨을 텐데 어떻게 잘 되고 계세요? 벌써 한 달이 지났고 이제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뭐
와.
그러게요.
작심 삼 일이라지만 신년 계획 나름대로 희망을 가지고 세우셨을 텐데 어, 미래 준비하는데 필요한 작업 중에 하나가 이 계획이겠죠.
음.
어, 그 핵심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적정 규모의 계획적인 경제 생활을 위한 계획, 그리고 일정 정도의 돈 모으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대부분 많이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한 해 경제 계획을 바탕이 되는 소비 예산을 세워보는 게 좋겠습니다. 소비 생활의 기준을 잡아서 저축 여력을 확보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좀 준비한 어, 주제는 앵커링 효과를 활용해서 이천이십일 년 소비 예산을 잡아보자, 뭐 이런 어, 주제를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음. 예, 벌써부터 뭔가 심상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려운 말들 잔뜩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 소비 예산이 뭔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음, 일단은 우리가 어, 소득이 한정돼 있잖아요. 한정된 소득원으로 과연 어, 어떻게 잘 살아가느냐. 그렇기 때문에 한정된 소득원을 가지고 여러 가지 분야를 나눠요.
음.
내가 이제 지출해야 될 여러 가지 분야를 나누고 그 분야 중에서 또 우선순위가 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거에 따라서 우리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우리가 예산, 소비 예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지출 계획을 세우는 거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네, 네.
그 앞서서 작심삼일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계획을 열심히 세워도 실천이 안 되다 보니까 아, 계획하는 게 무슨 의미겠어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네.
뭐 삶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뭐 불확실한 미래에 나의 소망과 의지를 담는 어떤 계획을 세우는 것은 이렇게 갈수록 통제가 어려워진 세상에 꼭 필요한 어, 의지이자 열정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뭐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최소한 이것만큼은 하고 살자라는 의미로 삶의 이정표를 세운다는 마음으로 우리 경제 계획을 하는 건 어떻겠냐, 이런 의지를 한번 담아서 소비 예산을 잡았으면 좋겠고요. 이 소비 예산이라는 것은 일기예보랑 비슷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네.
일기예보 뭐 늘 안 맞습니다. 그렇다고 <laughs> 일기예보에 예산을 투입하지 말아야 된다, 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날씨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건 어렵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준비를 할 수 있는 게 일기예보 덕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경제생활도 이런 어, 어느 정도의 준비, 어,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앵커링 효과를 중심으로 소비 예산을 세워보는 건 어떻겠냐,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확 와닿네요.
네.
날씨 얘기하니까.
자, 저는 일단 앵커링 효과라는 말이 어떤 뜻인지 일단 이것부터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어.
어떤 뜻일까요?
네.
아, 일명 정박 효과라고 얘기하는데요. 요즘에 효과, 효과 두 개 다 쓸 수 있는 말이죠. 예, 어, 배가 닻을 내리면 닻을 내린 그 닻과 배를 연결한 밧줄의 범위 내에서만 배가 움직이겠죠.
음.
어, 그래서 특정한 숫자나 기준점을 적용해서 이후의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 그 닻을 내리는 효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한번 어, 제시된 하나의 이미지나 기억에 바뀌어서 그 기준대로 어떤 판단이나 영향을 받게 되는 어, 그런 거다. 그래서 어떠한 뭐 새로운 정보를 수용하거나 그렇지 않거나 이런 것도 어, 그 기준에 의해서 부분적으로만 수용하거나 어, 판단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앵커링 효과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약간 첫인상이 중요하다 이런 의미 같기도 한데요.
음.
그렇습니다. 음, 권도형의 돈을 잡아라가 벌써 이제 꽤 오랜 시간, 작년부터 이 년 차인데요.
네.
처음에 들어와서 어, 부조에서 많이 웃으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권도형 대표 그러면 어, 돈 얘기도 하지만 돈 얘기를 재밌게 끌어가는 사람, 이렇게 어, 앵커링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우울하거나 말을 잘 못하거나 이렇게 되면 아, 무슨 일이 있나?
음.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원래 저런 모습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저 사람 무슨
어, 맞아요.
맞아, 맞아.
일이 있나? 어, 오늘 아,
음.
맞습니다.
아침에 발을 밟혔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준대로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첫인상에도 영향을 미치고 이거 행동, 어, 경제학 면에서도 어,
네. 음.
음.
영향을 준다, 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예.
네. 이 밖에 좀 구체적인 사례들도 산업 전반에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저는 네. 음.
그렇죠. 수준 있게 또 제 예만 들을 게 아니라 이제 마케팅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명품 매장 한 번씩 가보셨을 거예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명품 매장 가보면 그 진열대에 보면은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고가의 상품, 아주 고가의 상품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걸 보았습니다.
음.
어, 이게 대표적인 사례인데 이 경우 판매자는 해당 뭐 이런 상품이 어, 실제 구매로 이어진다는 기대보다는 해당 금액이 기준점이 돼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다른 제품들에 대해서 아, 소비자들이 아, 이건 살만하구나 라고 느껴지는 그런 마음들을 이제 이끌어내는 그런 효과를 우리 앵커링 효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뭐 백화점도 그렇지만 뭐 마트도 그렇고요.
음.
또 편의점을 가더라도 좀 비슷한 제품 두 개가 있으면 좀 할인을 하거나 뭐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 행사를 하면 유난히 거기로 손이 가거든요.
네, 맞아요.
이런 것도 앵커링 효과 같은 걸까요?
그렇습니다. 마트에서 이제 할인가, 우리가 이제 정해진 기준 가격이 있잖아요. 우리가 요즘에는 아이스크림 가격이나 과자 가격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생필품으로 늘 사는 것들 있잖아요. 뭐 샴푸나 비누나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기준점이 정해져 있어요.
음.
그런데 원 플러스 원을 하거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게 되면 어, 더 쉽게 구매를 결정하게 되고요.
맞아요. 음.
그리고 거기에 심리적인 안도감까지 들게 됩니다. 어, 이것은 비즈니스 협상 기술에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데 아, 우리 면접 볼 때도 한번, 어, 활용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어, 원하는 조건 또는 가격을 먼저 제시하는 것이 어, 협상에서는 약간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제시된 조건이 기준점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원하는 것보다 다소 높은 조건을 제시해서 상대방에게 기준점으로 인지되도록 한 후에 중간 지점에서 타협을 어, 해서 이익을 얻는 방법이 바로 앵커링 효과를 활용한 어, 협상 기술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대형마트는 품목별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등의 할인 행사를 해주고요. 원 플러스 원 덤 더 주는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바로 어, 앵커링 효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대표님, 근데 저희가 오늘 주제가 지출 계획, 그러니까 소비 예산 짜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런 앵커링 효과랑 어떤 관계가 있는 거예요?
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인간 사고의 한계 또는 편향을 기준점으로 한다는 게 앵커링 효과잖아요.
음.
반대로 계획을 세우는 우리 인간의 특성상 경제적인 삶에 활용하자는 게 오늘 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음.
무계획의 계획을 부르짖는 자유로운 모험보다 어떤 최소한의 안전관리를 해서 기준을 좀 정해놓고 그 기준 하에서 내가 소비 생활을 한다면 조금 더 윤택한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 재, 재정 계획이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앵커링 효과를 우리가 지출 계획에 한번 적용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러면 좀 적절하게 소비 예산을 세워서 나에게 이제 이 앵커링 효과를 한번 내어보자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소비 예산을 좀 어떻게 어느 정도로 세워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
음.
아, 많이 쓰고 싶죠. 그리고 많이 지출하고 싶고 사고 싶은 것도 많고, 그리고 내일 모레 막 그 토요일 날 오후가 되면 또 왠지 나한테는 복권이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laughs> 늘 그런 이상으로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현실을 직시해 보면 어, 월요일 날 우리 출근을 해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 소비는 규모가 반드시 정해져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아, 우리가 소득 규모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짜임새 있게 분야별로 적정 지출 계획을 그렇게 짜는 플랜을 우리가 어, 소비 예산 계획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런 정해진 계획 안에서 우선순위에 맞게 쓰고자 하는 그런 의지, 이런 것들이 삶의 질로 표현이 되면 훨씬 더 높은 어, 우리가 경제생활을 할 수 있고 또 돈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니, 그 로또 얘기하시니까 생각난 게 지난주에 오천 원짜리 하나 샀거든요.
아, 그래요? 예.
네, 하나도 안 맞더라고요.
안 맞죠.
네.
예.
하지만 이게 또 좋은 데 쓰인다고 하니까 그냥 기부하는 마음으로.
예.
네.
아, 그렇죠. 예, 그, 그렇죠.
<laughs>
취미생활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나 어, 로또를 사면 그 기분이 좋아요.
네.
음.
왜냐하면 우리는 안 되고 힘들고 그다음에 이런 위기 상황이 온다는 그런 의지보다는 잘 되고 어, 나는 앞으로 어, 노후에도 굉장히 멋지게 살 거고 그다음에 매달 그 날짜의 연금이 풍요롭게 죽을 때까지 꼬박꼬박 들어올 거야.
음.
이런 <laughs> 마음으로 사는데 저축 하나도 하지 않고 연금도 안 된 상태에서 그런 일들 절대 벌어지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어, 로또는 사백만 명, 오백만 명 중에 한 명이 당첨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
어.
예, 그래서 우리 가지고 있는 이 어, 소득 대비해서
맞습니다. 네.
음.
예산을 좀 세워놓고 우선순위별로 이렇게 지출하는 게 좋지 않겠냐.
예.
그래서 저는 소비 예산, 예, 음?
일주일치의 행복인 거죠. 복권, 복권 이제 일주일치의 행복인 거죠.
행복.
그냥 그 정도만. 예.
네.
그래서 한 몇 주 안 되지만
<laughs>
<laughs> 네.
그냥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항상 우리가 어, 플러스 알파, 그다음에 음. 로또 복권에 당첨되는 상상도 하지만 어, 그와 반대의 상상도 하면서 우리 인생의 계획도 세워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잠깐 로또로 샜는데 이것도 잘 받아주시네요.
<laughs> 네, 저 좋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처럼 뭐 국가가 예산을 운용하듯이 일반 가정에서도 소비 예산을 아주 분야별로 잘 운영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었는데요. 그러면 우리 가정의 적정한 소비 예산을 사실은 뭐 이렇게 많이 할 수도 있고 적게 할 수도 있고 다 다를 것 같은데 어떻게 짜면 좋을까요?
그렇죠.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어, 국가 예산 말씀하셨듯이 또 우리 뉴스에서 많이 그 예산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음.
우리 두 분께서. 근데 그 예산이 정해져 있어요. 근데 이게 어, 덜 쓰기 위해서, 덜 쓰기 위해서 예산을 잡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거 그리고 필요한 곳에 균형 있게 잘 쓰기 위한 목적이 바로 예산입니다. 그래서 어, 뭐 권도형의 돈을 잡아라 해서 자꾸 막 짠테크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산도 막 숨통을 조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음. 음.
음.
분들이 간혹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뭐 국가 예산도 뭐 보건복지냐, 통일안보냐, 건설교통이냐 이렇게 여러 가지 있듯이 우리 사적인 부, 분야도 이렇게 좀 나눠서 썼으면 좋겠다라는 게 어, 좋겠다라는 어, 부분이었고요. 그 예산이 정해져 있어서 그 예산을 다 쓰고 나면 나름대로 추가 경정 예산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그렇죠.
네.
추가로 조금 더 어, 예산을 확보할 수 있는 분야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짜임새 있게 국가 예산처럼 우리 개인 예산도 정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여러 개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면 소비 예산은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팁을 짚어주시면요.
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소득 규모 안에서 무조건 어, 잡아야 되고요.
네.
어, 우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뭐 각 부처의 장관들이 와서 예산 확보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도 어, 각 그 지출 항목별로 해서 형평성도 좀 고려해가면서 이렇게 소비 예산을 세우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최저 예산을 한번 세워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최저 예산이란 우리 가족 그리고 내가 최대한 안 쓰고 버틸 수 있는 한선을 잡아보는 겁니다.
음.
뭐 요즘 같은 이제 어려운 시기에 돈 안 쓰고 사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작년 이슈가 계속 지금 짠테크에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던 것도 그런 부분인데요.
어. 음.
어, 최저 예산, 하한선, 이것 안 쓰고 살 수 있다. 나 극장 일 년 동안 안 갈 수 있다. 뭐 이런 아주 다부진 <laughs> 마음으로 어, 하한선을 한번 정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수입이 끊겼을 때를 대비해서 그 수입이 끊겼을 때 느닷없이 어, 집에 막 소득이 끊겨서 아무것도 없어.
음.
어, 일때 가정에서 최소한의 삶을 유지하는 예산을 산출해 보고요.
음.
그다음에 이것을 가족 구성원과 한번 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이 공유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혼자서는요, 이렇게 어, 저는 적자 생존이라는 얘기를 항상 쓰고 있는데 어, 벽에다가 큰 도화지에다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붙였으면 좋겠어요.
음.
뭐 성공, 뭐 합격, 뭐 이렇게 뭐 뭐 삼당 사락 뭐 이런, 이런 옛날에 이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마찬가지로 어, 내가 어떻게 쓰겠다 이런 규모의 예산도 이렇게 붙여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예.
그리고 구성원 간의 의사소통도 좀 수월, 어, 수월해지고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어, 가족 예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저는 이제 소비 예산을 잡을 때 월별로 잡거든요.
네.
그래서 전 대표님이랑 반대로 최고 예산을 잡아놔요. 내가
아.
음.
좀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뭐 하루에 얼마 얼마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달치 최고 예산을 잡아놓은 다음에 거기 안에서 이제 덜 쓰는 달이 무조건 생기잖아요.
음. 아.
그럼 나머지 예산을 뭔가 기분 좋게 제가 뭐 재테크를 하거나
예. 음.
음.
아니면 뭐 그 전에부터 좀 사고 싶었던 어떤 소비를 하거나
음.
어.
이렇게 좀 반대로 최고 예산을 잡아, 잡고 살았었는데 최저 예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좀 최대한 아끼고 내가 정말 이 돈은 쓸 수밖에 없어 라는 돈만 꼭 잡은 게 이제 최저 예산이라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저처럼 반대로 추가로 뭔가 또 따로 예산이 또 필요하거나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최저 예산은 이제 비상 상황일 때 정말 소득원이 끊겼을 때를 대비해서 최저로 하는 거고, 그
음.
네.
네.
최저에서 소득 규모에 맞게 내가 하고 싶은 것들 항목을 오히려 지금 어, 조서연 아나운서와 반대로 최저 예산을 잡아먹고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조금 더 감사함이 늘어날 수 있어요.
음.
아, 내가 이런 것도 못했는데 이게 조금 더 이렇게 극장도 한 번 더 갈 수 있네. 아, 여- 여기서 좀 줄였더니 이걸 어, 여행도 갈 수 있네. 이렇게 하면서 하나씩 늘어가는 기쁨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큰 예산을 잡아놓고 줄이면 공허함이 좀 커질 수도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작은 예산에서 이렇게 늘려가는 거는 아, 내가 줄였더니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라는 어, 그런 감사함의 삶을 살 수도 있겠으니까, 아, 물론 뭐 조서연 아나운서가 잘못됐다라는 건 아닙니다.
오. 네네.
그거는 이제 우리가 경중을 따져가지고 우리가 균형 있게 한번 예산을 삼는데 어, 참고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이렇게 최대 예산 그리고 최저 예산을 어, 짜는 두 분과 함께 얘기를 나누는데 아무것도 안 한 저보다는 두 분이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고 부끄러워지네요.
<laughs> 저는 조서연 아나운서 볼 때마다 늘 놀라요.
네.
예. 앵커링 효과로 처음에는 어, 굉장히 그 재테크 안 하고 잘 쓰고 이렇게 하실 거로 전 생각을, 왜냐면 그 목소리 자체가 굉장히 좀 뭔가 어,
네. 네. <laughs>
네.
호탕하고 성격도 좋아 보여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야, 계산은 내가 할게 막 이런 느낌으로 봤는데 계속 방송을 하면서 느끼는 게 굉장히 꼼꼼하고
어. 네.
네.
음.
똑순이다라는 어, 이런 표현.
이래서 앵커링 효과가 무서운 겁니다.
어, 그런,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어, 다른 것 같다는 느낌이 매일매일 들고 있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열심히 소비 예산을 세웠는데 사실은 예상외 지출이 항상 발생하기
음.
맞아요.
마련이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요거는 이제 재무 목표입니다. 아, 사실 어, 지난주 <laughs> 토요일 날 저희 집에 보일러가 고장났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원치 않게 보일러를 교체하면서 약, 아, 그것도 지난주 이제 금요일 날까지만 예산이 뭐 이렇게 지원되는 금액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토요일 날 고장이 나는 바람에 저희가 어, 돈을 한 팔십만 원 정도 써가지고 보일러를 교체했는데, 아, 예를 들어 티비를 새로 바꿔야 된다거나
아이고.
음.
냉장고가 지금 고장 나려고 한다거나 이런 고가의 지출들이 예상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예산이 아니라 재무 목표에 좀 세워놓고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미리 계획을 세워놓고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를 대비해서 미리 저축한 돈으로 그런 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좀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어, 우리 예산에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장기적인 계획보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안에 내가 벌어질 것들을 한번 아, 이렇게 좀 쪼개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소비 예산, 어, 내가 뭐 지출을 해야 될 거, 그다음에 뭐 코로나 상황이 풀리면 여행 가야 될 거, 이런 것들은 어, 어, 한번 재무 목표로 잡아놓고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더 나아가서 뭐 결혼하셨으면 양가 부모님의 어, 결혼이 올해 있는지, 뭐 칠순이나 팔순 같은 게 있는지, 아, 그 자녀들의 뭐 결혼들이 있는지, 상급학교 진, 어, 진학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저축을 해야 되고 어떤 것들은 예산으로 잡아야 될지 이 두 가지를 좀 분류해서 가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재무 목표가 잡혀지면 그 목표대로 어, 내가 지금부터 서서히 저축을 조금씩 해나가는 그런 지혜를 가지고 저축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소비 예산 말고 이제 목돈이 들어갈 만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무 목표로 잡으라고 하셨는데 이 두 가지를 좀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은 소비 예산은 내가 매일 쓰거나 어, 내가 항상 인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지출들을 쭉 목록을 어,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내가 이제 어, 예상치 못한 부분이거나 목돈이 들어갈 수 있는 큰 부분, 그리고 이벤트가 매월 벌어지지 않고 예를 들어 분기에 아니면 올해 한 번쯤 벌어질 수 있을 만한 큰 일이다. 연간 계획 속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어, 저축 계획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저축 계획대로 해서 우리가 재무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소비 예산과 저축 계획을 음. 잘 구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계획을 짜고 또 중간중간 내가 잘 실천하고 있는지 점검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뭐 에이포 용지보다 이렇게 어, 제일 좋은 게 가계부예요. 어, 가계부를 적는 게 째째한 게 절대 아닙니다.
그쵸.
어, 날짜별로 얼마나 썼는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날짜에 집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가계부는 날짜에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어, 맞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소득 규모 안에서 지출 항목들을 정해놓고 그 항목대로 예를 들어 뭐 국가의 부처 예산처럼요. 그다음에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내가 그 계획에 맞게 지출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날짜별로 돈 쓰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전체 통으로 내가 얼만큼 썼는지, 예를 들어 오십, 오십만 원의 예산 규모였는데 사십육만 원 정도 썼다.
음.
그럼 사만 원 남는 거예요. 어, 이렇게 남는 금액에 대한 기쁨을 또 한 번씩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내가 이걸 굳이 안 써도 다음 달로 이월시키면 오십만 원 예산에, 한 달 오십만 원 예산에 사만 원이 추가돼서 오십사만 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더 좋은 효과, 경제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아, 날짜 날짜에 집중하지 말고 전체 예산 규모에 집중해서 우리가 예산 계획을 세웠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좀 남는 돈 이월시키는 맛으로 최대 예산을 매일 좀 <laughs> 잡아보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네.
네, 자, 이렇게 소비 예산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 부분을 좀 실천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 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실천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예산만 잡는다고 해서 막, 막 이- 이만큼 쓰겠다 이게 아니라 어, 적어도 이 정도는 내가 절약할 수 있는 수준이고 소비 수준의 기준과 한도를 좀 미리 정해놓고 지출한다는 의미에서 어, 상당히 어, 심리적인 안정도 주지만 내가 아, 계획성 있게 일 년을 살 수 있겠구나 어, 이런 부분도 있을 겁니다.
음. 음.
무조건 돈을 안 쓸수록 좋은 것이 아니라 일단 예산을 정해주면 그 예산 안에서 어떻게 쓰느냐에 이런 재미를 좀 붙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의류 구매 예산이 한 달 평균 오만 원이에요. 근데 이번 달에 안 샀어요. 예를 들어 한 네 달 안 샀어요. 그러면 어, 예산이 얼마가 남냐면 이제 이십만 원이 되겠죠. 그럼 이십만 원짜리 좀 고가 옷을 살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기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 예산에 가장 효과적이고 좋은 부분으로 나오는 아주 긍정적인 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이 이렇게 항목별로 이제 예산 짜실 때 어느 항목에 가장 많이 짜, 예.
네. 저 개인적으로 저요. 저는 이제 의류,
정말요?
의류.
예, 의류.
어, 안 그러실 것
어,
오.
같은데요?
그다음에 식대, 식대.
네.
<laughs> 아, 식대.
예. 아, 왜 옷을 못 입나요, 제가?
<laughs> 아니요. 아니, 원래 그런 잔잔바리 이런 지출 안 좋아하시니까.
예. 아, 물론 그 예산 잔잔바리를 안 하기 위해서 항상 제가 그 쇼핑센터에 가면 이게 귀가 얇아져요.
네. 음. 어.
그래서 원 플러스 원도 많이 하고 막 덤 준다는 것도 많이 하고
아, 의외다.
오.
그다음에 뭐가 좋다고 하면 막 신제품 나왔다고 하면 그렇게 만지작거리고 어, 막 너무 힘들었는데 저 김신혜 부사장 한 번씩 오시잖아요.
음. 네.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아, 뒤로 돌아라. 그리고 집에 가서도 한 번 더 생각나면 다음날 가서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어, 이런 것들도 이제 저는 뭐 나름대로 마인드 컨트롤 하지만 <laughs> 어, 나름대로 옷 살 돈은 얼마. 그다음에 어, 이게 기분 낼 때가 많아요. 특히 어, 어떻게 친구들이랑 식사하거나 또
기분 낼 때.
아, 안 그러실 것
아.
사장님으로서 아, 많이 그래요.
같은데 대표님도
그러니까요.
제가 또 짠돌이로
그러시네요.
엔분의 일 누구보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
보였나요? <laughs> 아, 짠돌이로
<laughs>
네.
보였나요? 그래서 약간 어, 취중이 되면 또
음. 아,
오.
기분이 흥이 넘쳐가지고 예, 계산은
네.
그럴 수 있죠.
내가 하는 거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제가 막 어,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계산대로 달려가는 습성이 좀 있거든요.
요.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예산을 좀 정해놓습니다.
와우.
어, 그래서 심지어는 주말에는 법인카드 안 쓰기 운동 뭐 이런 것들 좀 해보고 그것도 예산 중에 하나니까요.
어. 음.
예, 이런 것들 하고 있습니다.
네.
권도형 대표님은 나중에 식사할 때 꼭 한 반주를 한번 곁들여야겠다.
어, 그러니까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니, 저는 사실 앵커링 효과 때문에
네.
예.
그 최대한 늦게 일어, 식당에서 가장 늦게 일어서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인간관계가, 인간관계가 끊어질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아, 그러시구나.
아, 저 친구들 많거든요. 이게 왜냐면, 어, 신발끈을 묶거나 아, 가장 늦게 일어난 사람들은 항상 인간관계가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
쟤는 빼고 만났으면 좋겠어. 이렇게 되면
음.
<laughs>
어, 이게 앵커링 효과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요, 요거는 이론일 뿐입니다. 어, 저의 생활은 또 여기에 맞춰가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뿐이지
음. 음.
어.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다 따라와. 이건 아니라는 점을
음.
그럼요.
한 번 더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꼼꼼하게 좀 재무설계도 하시지만 또 쓸 때는 쓰는 남자인
예. 그렇죠.
어.
걸로 네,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제가 좀 약간 쪼잔하게 보였는 좀 그런 이미지였나 봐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돈을 쓰고 후회하는 것보다요. 예.
어, 내가 계획 안에서 어, 충분히 활용한 다음에 나중에 그 예산에 결산을 하면서 만족하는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어, 우리 예산을 한번, 우리 이천이십 년도 예산을 한번 다시 한번 어, 잡아보시고 버킷리스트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그 버킷리스트 안에서 내가 해야 될 매일 매월 써야 될 금액들과 내가 올해 큰 돈으로 나가야 될 재무 목표를 좀 정해놓으시고 그거에 맞춰서 어, 예산도 정해놓으시고 규모 있게 지출하셔서 나중에 결산하실 때 와, 내가 이만큼 돈이 남았구나 라는 부분으로 내년으로 또 이월하는 그런 지혜로운 어, 경제생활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입니다.
음.